안녕하십니까. 영덕 한빛농장 유기농입니다. 음, 포포나무입니다. 음, 어, 요게 이제 제 가슴 높이까지 높은 지점이 내 가슴 높이까지 되는 건데, 어, 여기 심어진 지가 어, 저작년에 심어 갖고 한 해 크고 작년에 한번 크고 원래 어, 작년에 컸는 게 요 지점에서 이제 싹이 쭉 한 삼십 센티미터 자랐습니다. 그래서 가슴 높이까지 됐고, 요게 어, 삼 년 됐는 농장에 완지가 삼 년 됐는 나무입니다. 이게 빨리 잘 안 크는데, 그 원래 드디어 이제 열매 저번 영상에도 했는데 열매가 이렇게 달렸습니다. 요 두 개 붙는 거 한 개, 한 개 붙는 거 한 개, 그 다음에 또 두 개, 두 개 붙은 거 한 개, 요렇게 달렸습니다. 지금 굵기는 어, 요거는 계란만한 거고, 어, 이게 제일 굵은 거고, 음. 예, 아, 요게, 요게 계란만한 거네. 예, 옆에 붙는 거는 약간 작은 게 이제 두 개 있고, 어, 그렇습니다. 아, <laughs> 이게 워낙 잘 알려지지 않는 나무라서, 어, 이거 원래는 드디어 맛을 볼란가, 어, 저번 영상에서도 올렸습니다만은 지금 이제 떨어지지 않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근데 옆에 있는 나무는, 어, 이거는 이 품종은 어, 이오공, 이오공, 이백오십에 삼십구, 이오공삼구라 하는 나무입니다. 음, 품종으로 샀기 때문에 한 그루에 삼만 원 주고, 음, 묘목으로 하면은 그건 너무 비싼데 품종으로 샀기 때문에 음, 삼만 원 구입해서 이걸 다 잘라 갖고 맛이 괜찮으면은, 이 밑에 맛이 괜찮으면은 이 잘라 갖고 제가 실생으로 해놓은, 어, 대목에다가 다 접붙일 겁니다. 그리고 요거는 선플라워라는 품종인데, 이 품종도 이오공삼구 저거 하고, 어, 같이 이제 심은 건데 꽃도 원래 많이 피습니다. 근데 나는 결실이 하나도 안 됐습니다. 어. 어, 요거는 크기는 이오공삼구 저거는 뭐 오백 그램에서 칠백 그램 이래 나간다고 이야기를 들었고, 뭐 이거는 한 이백 그램, 삼백 그램 정도, 선플라워는 그 정도, 음, 과일이 큰 걸로, 어, 그렇게 알고 있는데, 요게 같이 온 거는, 어, 수분수 역할을 하라고 그래 같이 온 겁니다. 내년에는 야도 좀 열렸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